이번에는 자동 구축 프로그램 이전에 이어서 이제 2편이긴 한데 1.2를 설치할 때 조금 다른 게 있어서 그것만 따로 이제 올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제 압축을 풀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오토 들어가시면은 이제 경고 문구랑 이제 이렇게 나오고, 그럼 1.2 들어가면은 이전 영상에서는 요 원본이랑, 원본밖에 없었죠, 이전에는. 근데 지금 이제 여기 커스텀이랑 최신 버전 패치가 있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거 두 개밖에 안 눌려지거든요. 왜냐면은 이 패치하는 거는 커스텀 버전에서만 패치되도록. 왜냐면은 원본은 이제 러시아 개발자가 올려주는 거 그대로 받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나눠놨고, 이 패치는 이제 제가 이제 그냥 올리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냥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원본 이렇게 설치하고 구축되고 서버 설정은 이전의 영상이랑 똑같아요. 다 똑같고, 이제 다른 거는 이제 커스텀 버전인데, 커스텀 버전은 이제 제가 막 영상을 올려놓은 거 있잖아요. 명령어 치거나 하면은 이제 명령어 다른 거 나온다던가 이제 그런 건데, 지금 일단 여기 보면은 클라이언트는 다운받으시면 되고, 커스텀 파일 받기 하면은 이렇게 뜨죠. 지금 이게 제일 최신 건데, 이전에는 압축을 풀어서 폴더로 놔뒀어야 됐거든요. 근데 이제는 압축 파일을 해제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다운을 받아서 그냥 다운로드 폴더에 이렇게 놔두시면 됩니다. 이건 제가 수정한다고 이렇게 놔뒀는데, 아무튼 이렇게 놔두시고, 그럼 이제 여기서 구축 누르고 누릅니다. 그냥 이전 거랑 똑같죠? 그냥 기다리면 돼요. 알아서 압축 해제도 하고, 네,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경로는 게임팩 경로라고 제가 적어놨죠. 게임팩 하면은 다 이제 추가가 되고, 로그인 서버, 게임 서버 이렇게 잘 되죠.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은 잘 되는데, 이게 컴퓨터 환경이 다 다르다 보니까 제가 백날 제 이제 서버 컴이랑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제 컴퓨터라 해서 테스트를 해도 그 댓글을 보면은 오류가 나는 곳이 전부 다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제 댓글로 물어보시다가 정 안 되시면은 그 디코 주소가 있는데 거기로 들어오셔서 그 게시물에 적어놨거든요. 유튜브 게시물에. 거기를 들어오셔서 뭐 이미지를 보여준다든지 이러면은 조금 더 빠르게 해결이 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이론은 이렇게 그냥 클릭 그냥 지금 몇 번 안 했죠. 커스텀 파일 다운 받고, 이거 한번 하고 경로 찾기 이렇게 하면 사실 끝이긴 해요. 근데 하여튼 잘 안 되시면은 댓글로 처음에 물으시고 진짜 안 된다 그럼 이제 디코 들어오셔서 물으시면 되고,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이제 폴더가 생기죠. 여기 들어가면은 여기 install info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버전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제 커스텀이 지금 깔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열립니다. 최신 버전 패치. 그럼 지금 최신 버전이라고 뜨잖아요. 뭐 이게 누르면은 링크로 넘어가긴 하지만 이제 만약에 이게 9버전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최신 패치가 떴다고 업데이트 하라고 뜨거든요. 근데 업데이트를 하고 말고는 이제 이거를 사용하시는 사용자가 이제 생각할 그거고, 굳이 막 업데이트를 꼭 안 해도 됩니다. 아니면 했다가 아니다 싶으면은 다시 내려와도 되는 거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만약에 요 패치를 다운받았다.
자, 여기 이거를 하나 없애볼게요. 진짜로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야 되니까. 이 아까 파일은 있죠? 요 파일, 요게 패치 파일이잖아요. 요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로그인 폴더라고 했죠? 이제 패치 적용을 누릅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전에는 일단 패치를 해볼게요. 자, 로그인 폴더가 생겼죠? 그럼 이제 정상적으로 복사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은 원래는 이제 이렇게 패치를 해주면은 게임팩 경로를 다시 설정을 해서 클라이언트에 다시 적용을 시켜줘야 됐거든요. 근데 이제는 요 커스텀 버전을 깔고 그 이후부터 최신 버전 패치를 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기입이 되도록 지금 기입돼 있죠. 자동으로 이렇게 기록하게 되게 해놨고, 이게 은근히 좀 불편하잖아요. 패치할 때마다 이렇게 하는 것. 그리고 이제 또 누르면은 정상적으로 됩니다. 그리고 5.0은 사실 고친 게 이전 영상이랑 다를 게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이제 요 1.2 커스텀 버전이 생겨서 혹시나 제 영상을 아무것도 안 보시고 처음 접한 게 이 영상에다가 프로그램을 다운받았는데 또 이게 다르다 보면은 좀 당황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었고요. 그리고 커스텀 버전을 깔면은 1.2 버전 이거는 안 눌러집니다. 요 두 개만 눌러지고, 만약에 최신 버전이 생기잖아요. 지금 0.2.1로 돼 있는데 만약에 0.2.2로 나온다. 그럼 여기에 new라고 뜨거든요. 그럼 그때 되면은 패치하시면 되는 거고. 간단하죠? 사실 제가 설명할 것도 없는데 혹시나 이 프로그램 영상만 딱 보신 분들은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렇다고 다른 영상들이 3분짜리도 아니고 길잖아요. 긴 거는 사실 한 번에 보기도 힘들고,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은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